굿모닝 일요일. 일어나자마자 도리토스랑 어제 밤에 먹다 남은 라벤더 커피 먹었다. 낯선 사람한테도 낯 안 가리는 우리 집 개냥이. 점심은 오랜만에 등갈비 먹으러 왔다. 주기적으로 생각나는 이 맛. 원래는 여기다 메밀전도 추가해 먹고 밥도 1인 1밥씩 했었는데 요즘 우리 둘 다 양이 줄었는지 딱 2인 세트만 먹고 얌전히 끝냈다. 날씨 엄청 좋은 서울을 구경하면서 벼르고 있던 스탠다드번 사러 왔다. 이번엔 반드시 당일에 먹을 거라고 다짐했기 때문에 커피 한 잔씩 사들고 날씨 좋은 야외에 앉아서 번 하나 순삭했다. 혈당 스파이크 맞고 하루 종일 낮잠 자다가 뒤늦은 저녁으로 양꼬치 먹으러 왔다. 일단 찍먹가루 많아서 바로 합격. 양꼬치는 오리지널이랑 등심 하나씩 먹어봤는데 오리지널은 양고기의 고소함이 팡 터져서 너무 맛있었고 등심은 이 소스를 발라서 구우라 하셨는데 약간 갈비 맛이 나면서 양념의 달달함이 느껴졌다. 무엇보다 이 소세지가 진짜 레게노. 지옥에서 온 마늘도 열심히 까서 먹었다. 여기 가지튀김도 유명하다는데 다음에 오면 먹어봐야지. 집에 왔더니 올해의 첫 수박이 기다리고 있었다.